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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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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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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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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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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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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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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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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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우리나라 첫 번째 교회예요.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말씀. 아멘. 짜잔! 이곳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인 처음 교회예요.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해요. 처음 교회에는 하나님 사랑이 가득했어요. 함께 나누어요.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고 이웃을 사랑했어요. 이곳에는 사랑이 가득가득 넘쳤어요. 많은 사람들이 처음 교회를 칭찬했어요. 우와, 처음 교회 사람들은 정말 멋져요. 최고, 최고. 나도 예수님을 믿을래요. 처음 교회를 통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교회도 점점 많아졌어요. 째깍째깍 시간이 흘렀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도 세워주신 교회가 있어요. 바로 소래교회, 소래교회예요. 소래교회 사람들도 아멘 아멘 기도했어요. 쫑긋쫑긋 말씀도 듣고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이곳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넘쳤어요. 이거 좀 드세요. 어려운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사랑했어요. 이곳에는 사랑이 가득가득 넘쳤어요. 소래교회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그러자 나도 예수님을 믿을래요. 소래교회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한 명, 두 명 점점 많아졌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가득 넘쳤어요. 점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큰 예배당을 지읍시다.
뚝딱뚝딱, 영차, 영차. 소래교회 사람들은 힘을 모아 예배당을 지었어요. 땀을 볼볼 흘리면서 힘들었지만 함께 모여 사랑하고 도왔어요. 그렇게 크고 멋진 예배당이 완성되었어요. 서로 도와서 예배당을 짓는 소래교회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졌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나라에 많은 교회들을 세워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많은 교회를 통해 우리나라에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졌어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도 멋진 신답교회를 세워주셨어요. 소래교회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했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교회도 사랑했어요. 우리도 이 소래교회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워주신 멋진 신답교회를 사랑해요. 우리 함께 고백해 볼까요? 우리 신답교회를 사랑해요. 다시 한 번 더. 우리 신답교회를 사랑해요. 와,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예쁜 입술로 고백한 고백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도 사랑하지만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이 교회도 사랑하며 멋진 예배자로 서는 우리 신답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나라에 교회를 세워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멋진 신답교회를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듯이 이 멋진 교회도 사랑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늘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